안녕하세요, 썰맨입니다. 그 맛을 알려드림 두 번째 시간, 냉면 다시다만을 사용하여 만든 냉면, 그래 그 맛일까? 그 맛을 진심을 담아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냉면 다시다 생소하시죠? 사실 냉면 맛이 맛있다라고 입안에서 느껴질 경우 이 10중 8구 다시다가 첨가되어 있을 확률이 100%입니다. 이 양지머리와 야채 이 간만한 냉면은요, 이 냉면 마니아가 아닌 이상 그 맛있다라고 말을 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더라고요. 각설하고요. 오늘은 형편에 맞는 냉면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기본적인 오이절임과 무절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이 한 개와 무 한 조각을 일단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. 여기에 소금 2분의 1큰술씩 오이와 무에 넣고 절여주시게 되는데요. 귀찮으시면 마트에 판매하니까 꼭 만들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냉면의 주성분이 이 메밀가루인데요. 이 소화 흡수와 위벽 보호를 위해선 이 계란은 또 필수입니다. 20-30분 정도 절여놓았던 오이와 무를 물에 세척해서 소금기를 한번 제거해 주셔야 되는데요. 이때 오이와 무를 두세 번 정도 헹궈주시면 됩니다. 물기를 꼭 짜는 게 일의 전부입니다. 사실 이번 냉면 영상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다는 작업이라는 것만 알아주세요. 물기를 짠 오이와 무에 양조 식초 한 큰술씩을 넣어주세요. 이 단맛을 내는 뉴슈가 2분의 1큰술과 미원 조금 넣어주시면 여러분은 사먹는 맛에 가까운 냉면용 오이절임과 무절임 맛이 순식간에 완성이 됩니다. 오늘의 메인 영상, 물 800ml를 끓여주신 후 이 냉면 전용 다시다를 한 큰술 반에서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. 이 염도가 살짝 부족할 땐 이 꽃소금 3분의 1큰술을 넣어주시면 간이 잡힙니다. 그리고 발에 툭툭 차이는 이 샤브샤브용 한우 고기가 집에 약 300kg 정도 남아있어가지고 샤브용 고기로 육향을 더해주는 게 썰맨의 아이디어입니다. 살짝 이 맛 한번 봤는데요. 그 맛은 뒤에서 알려드릴게요. 오늘 사용한 면은 면사랑사의 함흥 냉면입니다. 이 제품명을 너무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광고인 줄 알아서. <laughs> 자, 제가 먹어본 시판용 냉동면 중에서는 식감과 맛이 가장 좋았습니다. 다른 건 다 죽어 있어도 이 썰맨이 입맛은 확실히 살아있으니까요. 믿어주세요. 물 2리터를 준비해서 끓여주신 후 냉면면을 삶게 되는데요. 면은 이미 익혀져 있는 익반죽면을 냉동 상태로 출하한 것이기 때문에 이 끓는 물 속에서 면이 풀어진 직후 1분 정도면 냉면면이 익게 됩니다. 라면 끓이듯이 푹 삶으면 죽됩니다. 물도 최대한 많이 넣고 끓이셔야 면끼리 질척대면서 들러붙지 않습니다. 오빠 질척대는 거 싫어한다 했지.
<laughs> 자, 이렇게 익은 면은 물에 세네 번 정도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헹궈 주시는데요. 물이 담겨져 있는 상태에서 면을 엄지와 검지로 잡아서 모아주시면 이쁘게 또아리를 튼 냉면을 그릇에 이쁘게 플레이팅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냉동실에 두세 시간 정도 넣어둔 이 살얼음 낀 냉면 육수만 이 그릇에 부어주면 완성이 되는데요. 발에 툭툭 차이는 고기를 너무 넣었더니 이 육수에 기름기가 뜨더라고요. 모두 다 걷어주셔야 됩니다. 저는 영업 중이라 시간이 없어서 조금만 걷고 넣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절여두었던 무와 오이 고명을 먼저 올려주시는데요. 색상 톤이 낮은 것부터 먼저 올리신 후 진한 색상과 메인 고명을 마지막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제 형평상 이 한우가 발에 툭툭 차이다 보니까 이 계란이 메인인 점 양해 바라요. 자, 오늘 다시다로 만든 냉면 어떠셨나요? 그 맛 정말 궁금하죠? 궁금하죠? 나도 궁금하다. 제품으로 나왔으니 그 맛을 알려드리는 차원의 영상이니까요. 꼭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야 한다는 영상은 아니라는 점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.
제가 한번 대신 한번 먹어보고 맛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기대가 됩니다. 아저씨 가위 없어요? 아저씨 식초 없어요? 아저씨 겨자 소스 없어요? 죄송해요. 오호. 아저씨 맛볼게요. <laughs> 이건 내가 맛있다 그러면 거짓말일 것 같아. 아저씨 그냥 드셔보세요. 진짜 정말 맛이요. 웬만한 유명 맛집 냉면 맛 있죠? 딱 그 맛입니다. <laughs> 이거래 이걸. 오늘 그 맛을 알려드리면 성공. 정말 맛있어요. 도전해보세요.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그럼 우리 엄마도 해줘야겠다.